전기자전거 살 거면 이거 사세요. 이 가격에 전기자전거 진짜 미쳤다. 험난한 지형에서의 자전거 경험, 이제는 걱정하지 마세요. DEEPOWER 성인용 전기자전거 S7 Pro 2000W 20 곱하기 4.0 스노우 타이어가 여러분의 문제를 해결해드립니다. 강력한 2000W 모터로 어떤 길에서도 멈추지 않는 퍼포먼스를 자랑합니다. 특히 스노우 타이어는 눈길에서도 안전한 주행을 보장합니다. 사용자들은 최고 속도 50km/h로 스릴 넘치는 경험을 하고 있으며, 긴 배터리 수명으로 일상적인 통근에도 훌륭히 대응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민감한 브레이크 시스템과 충격 흡수 설계로 한층 더 편안한 라이딩이 가능합니다. 자신있는 주행과 모험을 원하신다면 DEEPOWER S7 프로와 함께하세요. 강렬한 오프로드 모험의 시작, DEEPOWER 전기 자전거 S7을 만나보세요. 1000W의 강력한 모터는 다이나믹한 주행 경험을 선사하며 대용량 60Ah 배터리로 장거리 라이딩도 걱정 없습니다. 지방 타이어와 탄소 강철 프레임은 뛰어난 내구성과 안정성을 제공해 험난한 지형에서도 믿고 탈 수 있는 신뢰를 줍니다. 사용 후기를 보면 조립이 간단하다는 점이 매력적이라는 의견도 많습니다. 이제 DEEPOWER S7과 함께 새로운 차원의 라이딩을 경험하세요. 듀얼 배터리로 새로운 길을 여는 전기 자전거 어떤가요? 눈길에서도 안정적으로 주행하고 배터리 걱정 없는 라이딩을 원하신다면 IDOTATA 전기 자전거 S7 20인치 2000W 듀얼 배터리를 주목하세요. 이 제품은 강력한 2000W 모터를 탑재하여 시속 50km/h 이상의 속도를 가능하게 합니다. 유럽 CE 인증의 안전성을 갖춘 IDOTATA S7은 4.0 스노우 타이어를 장착해 눈길에서도 흔들림 없이 최고의 퍼포먼스를 발휘합니다. 이 자전거를 사용한 고객들은 두툼한 타이어와 강력한 파워 덕분에 안전한 주행을 할 수 있었고, 뛰어난 고객 서비스 덕에 광고된 속도인 시속 30마일까지 도달하는 경험을 즐길 수 있었다고 합니다. 사용자 만족도가 높은 이 혁신적인 전기 자전거와 함께라면 새로운 모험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IDOTATA S7과 함께 도전적인 라이딩을 시작하세요.